대전쟁. 이번에는 고대전쟁인데요. 바로 고스트 대량 발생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덱 왜 이래? 일단은 지금은 십월 삼십이, 삼십일. 내일은 할로윈입니다. 이상한 덱으로 깨자. 어, 근데 왜 자유의 여신상이고 맵도 좀 이상해. City Ghost Hunter. 아, 또 그 덱으로 해버렸다. Beauty Flag. 이 두 명은 게이입니다. 그리고 뭐 유령 같은 게 어, 초록색 녹즙이 나오는데? 어, 유령이 점점 생겨. 어, 녹즙이 점점 생겨. 뻥. 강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사실 어제도 봤긴 해. 아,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여기로 올려야 돼. 귀신 들린 시민들. 양치기. 진짜 양을 치기. 토끼치기. 토끼다. 또 토끼가 나와서 토끼. 아, 또 양이고 또 뱀. 응. 전설의 혼 같은 걸 주는데 저것도 까봐야겠다. 코스프레 속 진짜 유령. 왜 진짜 좀비야? 아, 또 이 덱으로 해버렸다. 뻥. 아, 좀비. 뻥. 뭐야, 지나가는데 그냥? 뻥. 그렇지. 불러도 오지 않은 경찰. 이번에 약간 덱을 바꿨습니다. 이번에 살뭉이도 나오고. 가자. 어.
끝났죠? 가 아니고. 점점 더 많아지는 유령들. 뭉탱이로 오고 있습니다. 뭉탱이로는 오고 있지만 유린 귀신 쫓는 소금, 그리고 팥도 조금 귀신을 쫓아냅니다. 너 배경 좋다. 아, 코알라. 해롱마의 밥 코알라. 코알라 딱대. 뻥. 아, 안 됐고. 뻥, 안. 벙. 그렇지. 뻥, 아, 벙. 그렇지. 어, 공, 공업이 됐어. 뻥. 그렇지. 전설의 혼. 테마 비즈니스. 아, 또 좀비야? 으스스한 유령. 아, 그, 쿠니오는 언제 나오지? 그리고 메탈 슬러그 그것도 한다고 들었는데. 아, 근데 쿠니오는 아직 없어가지고 그거를 해야 돼, 일단. 아, 메탈 슬러그. 아, 통조림도 얼마 없어. 레티도 다섯 개, 몇 개였지? 다섯 개밖에 없고.
하지만 유령의 혼 그런 걸 얻으면 무려 백만 경험치랑 플래티넘 조각도 주고 레어티켓도 줍니다. 어, 레어티켓이랑 모든 걸 다 줘. 와, 근데 백만 경험치는 조금 아니야. 그것도 좋아. 어쨌든 그거를 많이 얻어서 좋은 게 나오게 해야 돼. 제발 레어티켓 주세요. 전설의 혼 열 개 가자. 스테이지 팔 심령사진 포토존. 어, 메타라고? 어, 메타라고가 나오네. 이제 점점 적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메타라고 체력이 오라고 들었는데 바로 죽어버렸고. 와, 물량 공세. 하지만 딜찐노엔 답이 없다. 아무리 물량이 와도 이렇게 딜로 찍어 누르면 돼. 근데 우리도 좀 많이 물량으로 오고 있긴 한데. 아, 이번 스테이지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초상급. 어, 말이 나오네. 말 한 말. 오, 말보소? 어, 좀 세다. 그렇지. 아, 메타까지 나와. 이건 아니잖아. 아, 공업이 해독마랑 흑이체 다 돼있긴 한데 메탈 때문에 이게. 역시 메탈은 신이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센 건 독이다. 아, 안 죽노. 아, 잡았다. 미타마가 잡아줬다. 오케이, 열 개. 악령들의 결사항전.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와, 해골 있는 거 너무 좋은데? 재고랜턴.
나왔다. 묘비석. 묘비석 나왔다. 좀비석이었나? 아, 좀비석 나오네. 자, 좀비 티컬, 아이, 좀비 킬러 가자. 한 대. 똥침, 똥침맨 죽여. 빨리 똥침맨 죽여. 뭉치는 거 누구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야? 아, 끝. 아, 깼다. 전설의 혼 십일 개. 열한 개다. 이제 이것만 깨면 열두 개죠. 아, 드디어 고스트 박멸 완료, 완료라는 게 이제 딱, 음, 끝인가 보네. 아스카를 빼고. 고스트 박멸 완료. 아, 또 이 맵이야? 또 이번엔 유령들이 오고 있습니다. 또 이번엔 자유여신상. 왜 자유의 여신상이지? 마지막인 만큼 초상급보다 어려운 상급일 거야. 아, 또 에이리언이야? 좀비 잡았더니 에이리언? 설마 에이리언 나오진 않겠지? 아, 못할 것 같은데. 벌써부터 잡몹 제거가. 아, 캥거리맨 진짜 싫어.
뻥. 와, 다 날아가는 거 진짜 시원하다. 못 깨는 거 너무 좋네요. 어, 못 깬다, 못 깬다. 어, 못 깼어. 깼다, 깼다. 아니, 이거를 칠천팔백 남기고 잡아? 아, 이번에 왠지 누구 나올까? 어, 아, 역시 불칸부어구나. 이러면 쉽지. 아, 쿠만추까지? 여기서 엑스 사이버가 나올 것 같은데. 아, 미타마 진짜 좋아. 아, 좀비 기껏 가져왔는데. 와, 쿠만추 두 개 모인 거 봐라. 아, 쿠만추 공업되면 이거 못 이기는데. 하지만 미타마, 미타마가 있다면? 오케이. 역시 미타마는 진짜 좋긴 하다. 역시 매즈가 중요해. 절대 죽지 않는 미타마. 그리고 또 나오는 샤이버, 불칸부어. 와, 진짜 세다. 해롱마 빨리 와. 어, 쿠만추 죽었고. 쟤는 왜 뽑은 거지? 아, 쿠만추 언제 죽어? 와, 이제 쿠만추만 죽이면 돼. 뻥. 와, 미타마 진짜 좋네. 아, 이것도 이만 원. 네, 열세 개 다 까봐야지. 아, 이거 세 번 뽑을 수 있고, 한 번 뽑을 수 있고, 이건가? 일단 열 개. 아, 오! 아, 레어티켓, 레티, 레, 아, 와, 이게 안 나오네. 아, 안 돼.
끝.